저는 어렸을 때 왼쪽 볼에 아주 큰 혈관종이 있었습니다. 혈관종은 특정 피부 및 신체 부위에 붉거나 보랏빛 혹처럼 나타난 증상으로 혈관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뭉쳐서 덩어리를 이룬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사진을 보면 한쪽 볼에 사탕을 문 것처럼 항상 눈에 띄게 부어 있었고, 제 기억 속에도 사람들이 항상 저를 처음 볼 때는 조금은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보았고, 또래 친구들은 제가 사탕을 물고 있냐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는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조금은 다른 신체적 혹은 지적 상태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분들에게 장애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흔하기로는 아주 나쁜 시력부터 시작하여 상대적으로 덜 흔하게는 팔이나 다리같이 신체 일부위가 없거나 혹은 사회 안에서 남들과 같이 지내기에 어려움을 유발하는 정신적 컨디션들도 있습니다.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고 누구는 살면서 장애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장애를 허락하실까? 하나님은 선하시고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데 왜 이런 장애를 허락하실까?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가끔 좋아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 싫어하시는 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큰 뜻을 이루시기 위해 불가피한 희생을 허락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은 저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어 영원토록 하나님과 사랑하며 교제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한 가지 피해갈 수 없는 희생이 있었습니다. 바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 그에게 폭력적인 고난과 죽음을 허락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를 향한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는 십자가의 수치와 고통보다 강했고, 하나님은 좋아하시는 것을 위해 싫어하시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약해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만큼은 새로워지고 견고해질 수 있도록 가끔 장애와도 같은 어려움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견딜 수 있도록 마음을 나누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교회 공동체를 주셨고, 무엇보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게 될 영광을 약속해 주시며 그 힘든 여정을 견딜 수 있는 희망과 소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의 어린 기억으로는 이 혈관종을 없애기 위해 당시 토끼똥처럼 생겼다고 생각했던 약을 매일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같은 건물에 사셨던 저희 친할머니는 한쪽 볼이 그윽히 부어있는 어린 저를 보실 때마다 그곳이 교회이던 길가이던 저희 둘만 있을 때이던 혹은 친구들과 함께 있었을 때이던 상관없이 항상 제 볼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할머님의, 할머니의 기도 때문에 혈관종이 없어졌는지 혹은 그 토끼 똥같이 생겼던 약 때문에 혈관종이 없어졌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저에게 중요한 것은 할머니가 손을 얹고 저에게 기도해 주셨던 기억들이고 그 기억들이 있기에 어릴 때부터 저는 무슨 일이 생기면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구나. 어른은 어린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존재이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당시 친구들에게 받았던 이상한 시선들, 주눅들었던 어린 저의 마음들을 허락하셨다고 믿습니다. 장애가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외에도 장애가 있으신 분들처럼 우리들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더욱더 많습니다. 그 과정을 삶으로 살아내는 당사자분들의 고통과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 마음 안에는 깊은 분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복음 안에서 소망을 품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의 희생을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마냥 슬퍼하며 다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여정을 통해 더욱더 깊이 마주하게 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대해보며 이 여정의 끝에 결국은 회복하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기대해보며 우리가 먼저 소망을 품고 그들을 위로해주고 무엇보다 복음 안에서 그들도 함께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함께해주는 것은 어떨까요? 적용 질문입니다. 당신이나 가까운 누군가가 안타깝게도 어떤 장애를 가지게 된 적이 있나요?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나는 장애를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나요? 현실을 통한 비관적인 시선이었나요? 복음을 통한 희망적인 시선이었나요? 새로운 하늘과 땅의 회복을 이루실 하나님의 복음을 기억할 때 우리가 장애를 바라보는 시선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보잘것없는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허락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높여드립니다.
이 세상에는 장애와도 같은 어려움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들은 우리들의 마음과 속사람을 소망이 없는 비관적인 생각과 감정들로 가득 차게 합니다. 하지만 이 시간 어려움이 있는 현실이 아닌 소망과 사랑이 있는 복음을 바라봅니다. 결국 모든 것을 회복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먼저 우리가 소망을 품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복음 안에서 소망을 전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